네, xin chào các bạn. 안녕하세요 여러분. 신짜오 선애TV의 선애입니다. 네, 오늘은요 베트남의 커피, 베트남어로는 cà phê라고 하는데 이 커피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커피 하면 떠오르는 나라 또는 원두 이름 하면 과테말라, 에티오피아, 콜롬비아 뭐 이런 것들 떠오르셨을 거예요. 베트남산 커피? 약간 의아하실 수도 있는데요. 저 역시도 베트남에 이렇게 애정을 가지고 직접 살아보기 전까지는 베트남이 그렇게 커피를 많이 생산하는지도 몰랐고 또 베트남에 정말 다양한 커피의 종류와 그들만의 커피 문화가 있는 것도 잘 알지 못했는데 오늘 여러분들과 그 이야기를 함께 나눠볼까 합니다. 여러분들이 늘 마시는, 저도 방금 이거 찍기 전에 마시고 왔는데 노란색 인스턴트 커피 아시죠? 그 인스턴트 커피의 주 원두인 로부스타 종이 베트남에서 가장 많이 생산된다고 해요. 그래서 나도 모르고 있었지만 늘 나와 함께 있었던 것이 바로 베트남 커피입니다. <laughs> 이게 베트남의 역사를 좀 보면요, 1875년에 베트남의 커피가 유입되죠. 그리고 나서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게 된 계기가 우리 1990년대에 베트남에서 정책적으로 커피를 장려합니다. 커피 생산을. 그러고 나서 지금 오늘날의 세계 제2위의 커피 생산국이 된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요, 여러분들과 베트남의 커피가 어떤 종류들이 있는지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기대해주세요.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네, 그럼 저랑 같이 다양한 커피의 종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실 텐데요. 첫 번째는 우리 베트남 커피의 정석입니다. Cà phê phin, 바로 핀커피예요. 요렇게 생겼죠. 그래서 딱 생긴 걸 보면 아, 어떻게 마시는구나 라고 예측이 되실 거예요. 컵 위에, 그쵸, 구멍이 뚫린 핀을 올려놓아요. 그리고 거기에 분쇄된 원두를 올려놓고 작은 압착 뚜껑으로 이렇게 눌러서 물을 또르르 따라주면 커피가 컵 아래로 떨어지겠죠. 그런 원리로 이렇게 되는 건데, 사실 이 커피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인스턴트 커피의 주 종류인 원두기 때문에 맛이 굉장히 센 편이에요. 그래서 이걸 그냥 마시기보다는 주로 연유나 그리고 설탕을 같이 해서 먹는 편이 많고요. 뭐 이 북부나 남부의 그 기후에 따라서 북부 쪽은 뜨겁게 그리고 남부 쪽은 주로 차갑게 많이 먹는 편이에요. 그래서 우리 cà phê phin 베트남 가시면 사실 이 핀커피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눈, 코, 입, 귀가 모두 즐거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눈으로 일단 떨어지는 걸 시각적으로 볼 수 있고 똑똑똑 떨어지는 소리도 나고 귀가 즐겁죠. 그리고 이제 커피 향기, 그리고 마셨을 때 딱 그 맛까지. 그래서 커피를 그냥 테이크아웃이요 또는 그냥 시켜도 좋지만 이 베트남 핀커피를 정석으로 한번 즐기면서 한 번쯤은 꼭 드셔봤으면 좋겠어요.
네, 다음으로는요, 이제 저희한테 너무나 친숙한 커피 종류예요. 바로 연유커피, cà phê sữa라고 하는데, 왜 여기서 sữa는 우유를 뜻해요. 그런데 그냥 일반적인 흰 우유가 아니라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연유, 찐득찐득하고 달콤한 연유를 넣어서 만든 커피인데요. 역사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19세기 때 처음 커피가 이제 들어왔을 때는 흰 우유가 굉장히 귀했다고 해요. 이 생우유가 굉장히 귀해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음료가 아니었다고 하죠. 그래서 그걸 대체해서 연유를 넣어서 만들어진 게 계기가 돼서 오늘날의 이제 베트남을 상징하는 어떻게 보면 연유 커피가 탄생하게 됩니다. 베트남의 커피 종류가 워낙 좀 씁쓸하고 쓴맛이 굉장히 강한 편이기 때문에 여기에 달콤하고 찐득찐득한 연유가 너무 찰떡으로 잘 어울리는 거죠. 그래서 베트남 사람들 뿐만이 아니라 이 관광객들의 맛까지 다 사로잡은 게 바로 이 연유커피, 그리고 심지어 이 한국의 수많은 커피숍에서 판매까지 하게 된 게 바로 이 연유커피입니다. Cà phê sữa고요. 이걸 뜨겁게 먹으면 cà phê sữa nóng이 돼요. 뜨거운 커피가 되는 거고, 주로 이 cà phê sữa 같은 경우에는 cà phê sữa đá로 많이 먹어요. Đá 하면 우리 얼음이란 뜻이거든요. 그래서 아이스 밀크 커피 cà phê sữa đá라고 하는데, 뜨거운 것보다는 제가 느끼기에 이 cà phê sữa đá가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그래서 우리 관광객으로 딱 갔을 때, 여행하실 때 cà phê sữa đá를 시키잖아요. 그리고 나서 덥고 이러니까 꿀꺽꿀꺽 한 번에 마시면 이 찐득한 맛이 뭐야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한 가지 팁을 드리면, 워낙 커피 자체가 진하고 또 거기에 농축된 우유가 들어있잖아요. 연유가 들어있기 때문에 한 번에 마시면 그 커피를 즐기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얼음이 조금씩 조금씩 녹을 때까지 천천히 음미하면서 드시는 게 더 맛있게 cà phê sữa đá를 즐길 수 있는 방법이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베트남에 유학할 때 수업하기 전에 cà phê sữa đá를 딱 사가요. 그리고 나서 처음에 먹지 않고 천천히 선생님 수업 들으면서 들으면 1시간이 뭐예요. 거의 2시간 가까이 그 2교시까지 거의 먹었던 그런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cà phê sữa đá를 시키셨을 때는 5분 안에 그냥 원샷 하지 마시고 천천히 음미하시면서 둘러보시면서 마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네, 세 번째는요. 우리 새콤한 요거트와 커피의 조합 상상되세요? 네, 바로 cà phê sữa chua입니다. Cà phê 커피죠. 거기에 요거트라는 뜻을 가진 sữa chua, chua가 뭔가 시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신우유, 바로 요거트가 되죠. 요거트 커피인데요. 약간 상상이 잘 안 되실 거예요. 그쵸? 이게 뭐야? 새콤달콤한 요거트랑 이 커피와의 조합? 그런데 은근 되게 잘 어울려요. 그래서 처음에는 어? 이러다가 오묘한 맛에 자꾸자꾸 마시게 되는 게 바로 이 요거트 커피인데요. 이 만드는 방식은요. 요거트 쉐이크, 거기에 커피를 원샷이나 투샷을 넣어서 많이 먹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사실 인기가 없을 것 같지만 베트남 여자들이 굉장히 많이 먹는 음료 중에 하나예요. 베트남 여성분들은 우리 피부나 건강에 관심이 많기 때문에 너무 강하고 조금 그런 연유 커피보다는 요거트 커피를 굉장히 많이 먹는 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일반적인 연유커피 말고도 이런 요거트 커피도 한 번쯤은 드셔보시는 걸 완전 추천드립니다. 네, 다음으로는요. 여러분들이 베트남 여행을 하면 아, 이거는 꼭 한 번쯤은 먹어봐야지 했던 음료죠. 바로 코코넛 커피예요. 베트남어로는 cà phê có dừa 라고 하는데요. 우리 dườ가 바로 코코넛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코코넛 커피 말고도 메뉴판에서 dườ로 되어 있는 걸 보시면 아, 코코넛을 주 원료로 만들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들께서 이제 베트남 여행을 가시면 사실 제일 먼저 아, 나는 콩카페에 가서 코코넛 커피를 마실 거야. <laughs> 이런 분들 많으세요. 특히나 한국인들이 여행을 자주 가는 다낭이나 호이안 같은 경우에는 다낭, 호이안, 콩카페 가서 코코넛 커피, 이게 거의 자동적으로 떠오르실 텐데 사실 코코넛 커피는 너무 흔한 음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콩카페를 굳이 찾아가지 않아도 어떤 커피숍을 가든 흔하게 만날 수 있는 음료죠. 그래서 코코넛 과육이랑 코코넛 물, 거기에 연유를 넣고 코코넛 쉐이크 만들고 그 위에 역시나 에스프레소 원샷 또는 투샷을 딱 넣어서 만든 맛있는 커피 종류입니다. 네, 다음으로는요. 굉장히 든든한 커피입니다. Cà phê sữa đậu nành 이라는 두유 커피예요. 네, 그래서 sữa đậu nành 하면 우리 두유를 뜻하는데요. 저는 사실 이 두유 커피에 얽힌 추억이 있어요. 저희 집 앞에 매일 두유 커피를 판매하시는 아주머니가 오셨었거든요. 그러니까 두유 커피를 판매한다기보다는 두유를 많이 판매를 해요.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팩에 든 우유가 아니라 정말 신선하게 만든, 갓 만든 두유를 매일 아침 이렇게 길거리에서 판매하시는 아주머니들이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봉지, 우리 한국에서도 홍대 이쪽 가면 봉지 칵테일 이런 거 유명했었죠, 한때. <laughs> 그래서 이 봉지 안에 두유가 들어있어요. 거기에 아주머니께서 생수에 에스프레소를 가득 내려오셔가지고 이렇게 뿌려서 뿌려서 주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흔들면 커피 색깔이 나오죠. 밀크커피 색깔이. 말 그대로 커피 우유인데 우유 대신 두유가 들어갔어요. 근데 한국의 이런 두유처럼 약간 텁텁하고 걸쭉하기보다는 굉장히 뭐랄까요, 둔탁하지 않아요, 맛이. 목 넘김도 좋고, 그리고 이 한 잔을 먹으면 굉장히 포만감이 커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잠까지 확 깨니까 저는 아침에 이 두유 커피를 꼭 학교 가기 전에 이렇게 들고 갔거든요. 봉다리에 이렇게 고무줄 묶어서 랄랄랄라 <laughs> 하고 갔던 기억이 있는데, 여러분들도 이 두유커피, 두유를 별로 안 좋아하셔도, 저는 개인적으로 두유를 되게 안 좋아하거든요. 그런데도 이 두유커피는 되게 맛있었던 기억이 있어요. 걸쭉한 두유는 아니고 약간 맑은 고소한 두유에 거기에 이제 커피까지 더해지니까 정말 맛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커피숍에서도 좋지만 이 길거리 아침에 나오셔서 길거리에서 이 봉지 두유 커피 한 잔 추천합니다.
네, 다음으로는요. 커피와 과일의 조합 신선하죠, 역시. 예, 바로 아보카도 커피 cà phê bơ입니다. 눈치채셨겠지만 bơ가 바로 아보카도를 뜻하죠. 그런데 이제 이 아보카도 커피는 저희한테 별로 친숙하진 않았어요. 그런데 예전에 스타땡땡에서 한번 기획 음료로 판매를 한 적이 있었죠. 그러고 나서 이제는 굉장히 익숙한, 저희한테도 좀 익숙한 음료가 됐는데 이 아보카도 쉐이크만 먹었을 경우에는 느끼하고 둔탁하고 그런 묵직한 맛 때문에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근데 거기에 커피가 딱 조합하면 그 뭔가 느끼한 맛을 잡아준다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굉장히 매력적인 음료로 재탄생합니다. <laughs> 그리고 굉장히 든든한 한 끼 식사 대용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뭔가 커피도 마시고 싶고 배도 고프고 하면 아까 두유커피에 이어서 이 아보카도 커피도 추천드립니다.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네, 오늘은 여러분들과 베트남 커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어요. 근데 이제 사실 직접 보지 못해서 제 설명만 듣고는 생동감이 좀 부족할 수도 있죠. 그러나 여러분들이 여행 가실 때 참고해 주시면 너무 도움이 많이 된답니다. 네. <laughs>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Tạm biệt.